네, 부산크루 양부장입니다. 네, 오늘 갈 곳은 양변기가 잘 물이 안 내려가서 불러주시는 현장인데요. 양변기가 도대체 왜 안 내려갈까? 도대체 왜 안 내려갈까? <laughs> 약간 긴장되고 있습니다. 양변기에 되게 독특한 이물질이 빠져서 작업자가 이제 놀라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일을 하면서 봤던 제일 특이한 이물질은 틀니였습니다. 저희가 그거를 빼내드려 갖고 드리면 되게 고마워하시더라고요. <laughs> 저희 하수구의제왕 본 채널에 쇼츠 영상으로도 하나 올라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저걸 어떻게 다시 사용하실 수 있을까 찝찝해서 그런 댓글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 틀니를 제작해주는 업체에서 그거를 세척을 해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 주면은 깨끗하게 세척을 해갖고 재사용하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양변기에서 봤던 특이한 이물질은 보드마카. 일하시는 직원분이 뒷주머니에 작업할 때 쓰셨겠죠. 뭐 표시하기 위해서 그거를 빠진 줄도 모르고 한 적이 있었고, 신용카드, 유아용 칫솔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양변기 위에다가 어떤 물건을 올려놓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 위에 있으면 언제 거기 쏙 양변기에 들어가서 물을 내릴지 모르거든요. 양변기 위에는 가급적 어떤 작은 물건들을 놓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음식물 쓰레기를 또 양변기에다 부어서 해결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짬뽕을 갖다가 부으셔갖고 막히는 경우도 봤거든요. 그 조개 껍데기가 그걸 양변기를 막고 있었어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오늘 현장에서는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누가 계십니까?
아, 지금 씻고 있어가지고.
아, 그럼 좀 이따 들어갈까요?
아, 아니요, 지금 일단 들어오셔도 돼요.
아, 혹시 저기 뭐 어떤 음식물이나 뭐 그런 거를 집어넣으신 적이 있으세요?
네. 네, 음식물을 저희 안 집어넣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영상도 지금,
아, 그러면 씻고 나오시면 그때 어차피 들어가야 되니까 잠깐만 차에 좀 가 있을게요.
네네.
예, 그래서 한 15분쯤 후에 오면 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그래 주시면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좀 이따 들어오겠습니다.
금방 연락드릴게요.
네. 컴포즈 커피나 한잔 할까? 따뜻한 카페라떼 한 잔 주세요. 네. 아, 펑 뭐 이런 것도 막 하셨네요.
네, 잔수도 안 오르고,
아,
지금 그래도 이게 비교적 잘 내려가는 거거든요.
용변이 안 내려가고 다시 떠오르거나 이런 현상도 있어요.
물만 이렇게 쭉 차오르다가 천천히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어떤 이물질이 걸려 있으면 물은 빠져나갔는데 이물질 때문에 용변이 이렇게 부딪혀서 다시 이렇게 쓱 올라오거나, 아까 휴지 같은 경우는 휴지가 부딪혀서 얼굴을 다시 이렇게 내밀거나 이런 현상이 있거든요.
네네. 네.
근데 지금 다시 다 그냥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지금 잔수가 물이 거의 안 고이네. 막히지 않은 것 같은데. 호수에서 공급되는 물이 여기로 나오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이 호수가 빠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빠져 있으면 물이 공급이 안 돼갖고 여기가 많이 안 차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보니까 정상적으로 꼽혀 있어요, 얘가. 그게 아마 요 속에서 아마 나올 거예요, 이렇게.
네네.
네. 그 부분이 어떤 이유에서가 좀 막혔던지, 석회질이나 이런 것들이 쌓여서 막혔던지 해서 물이 안 나오고 있던지, 아니면 저 호수에서 물이 별로 안 나오고 있던지.
네네.
근데 보니까 호수에서 물이 많이 나오진 않더라고요. 쫄쫄쫄쫄 나오긴 하는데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도기 문제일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그 다음에 한번 그러면은 빨아들여 볼게요.
아, 네.
머리카락은 한 뭉탱이가 나왔네요.
아,
네. 근데 머리카락을 제외하고는 휴지인데 이게 막았을 수도 있긴 있죠. 이 정도. 또 안 차오르네. 또 안 차오르네.
차 있다가, 그러니까 사용하지 않았는데 어느 날 딱 열어보니까 너무 잔수가 없어 보이고 이런 현상도 있으셨어요?
네네. 그런 거는 없어요.
그런 건 없었어요. 한 번만 더 빨아들여보고. 아, 안 쓸 때도 보글보글 할 때가 있다고 하셨죠?
그런 건 없어요.
아, 쓰지 않으실 때 보글보글.
네, 그런 건 딱히 없었어요.
그런 딱히 없었어요. 사실 뭐 딱히 문제가 되는 거는 지금 요거 제외하고는, 예.
네네. 그리고 그 물 이제 그 파랗게 하는 물 있잖아요.
예.
그것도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 수조 안에. 그 안쪽 구석에 놔두는 것 같아요.
아, 새 건데도요?
처음 와가지고.
많이 남아있는.
네, 새 거를 좋았을 거예요.
아, 이거는 사실은 요거의 문제라서,
아까 저 코스에서 되게 쫄쫄쫄 나왔다고 하셨잖아요.
예.
저거는 더 교체하면 더 좋아질 수도 있는 건가요?
혹시 물컵에 물을 좀 이렇게 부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물컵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여기다가 한번 차죠? 그죠? 여기 물 부으니까 차올라요. 그러면은 막힌 게 아니고 물이 저기 잘 안 나온다는 얘기네. 그럼 막힌 게 아니고 그러면은 저 부속에서 물이 제대로 공급이 안 되고 있었다는 거네요. 제가 자재를 사서 교체를 이것만 하면 되니까.
네.
네, 뭐 양변기에서 나온 거는 머리카락 뭉치네요. 근데 이제 고객님의 초점은 이제 양변기 밑에 고여있는 그 물이 너무 낮아서 그거에 대해 좀 초점이 맞춰지신 것 같아요. 도기에서 그 물이 나오는 구멍이 있는데 이제 거기가 막혔거나 부속 문제일 수 있는데 부속에서 물이 잘 안 나오거나, 이제 결론적으로는 부속의 문제인 것으로 이제 실험 결과 <laughs> 판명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속을 사기 위해서 제가 단골로 가는 배관자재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인데 밥을 못 먹고 있습니다. 아까 사두었던 커피가 있네요. 네, 하수구의제왕 본 채널의 최근 영상은 82,000회 나왔는데, 예, 저희 올린 첫 영상은 140회 <laughs> 조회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하수구의 제왕 채널이 얼마나 인기 있는 채널인지 실감한 적이 있거든요. 얼마 전에 그 작업이 끝나고 나서 제가 차를 정리하고 있는데 초등학생들이 오는 거예요. 학생들이 와갖고 막 그 하수구의 제왕 래핑이 되어 있는 사진을 저기 차량을 찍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거 정리하고 있으니까 저보고 하수구 제왕이네요. 그래서 그래 맞아 했더니 사진을 같이 찍어도 괜찮겠냐고, 자기 구독자라면서 좋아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저를 본 채널 영상에 나오는 최프로나 다른 어떤 팀원으로 착각한 건 아닌가? <laughs> 그래서 아, 나는 거기 그 나온 영상 거의 없어. 최근에 몇 개 올라왔는데 거기 나와 있는 분은 서울 분들이고 나는 부산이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래도 찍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찍었죠. 되게 쑥스러웠습니다. 저 MBTI I거든요. 관심을 가져주니까 너무 쑥스럽더라고요. 하여튼 이 하수구의 제왕의 이 전국적인 인지도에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유, 유튜버, 아우.
<laughs> 네.
가명 씁시다, 유튜버, 우리 유튜버.
아, 저 양부장입니다. 양부장.
양부장, 아, 양부장.
<laughs> 예, 예, 양부장.
아, 그 양부장 어울리네.
저기 뭐냐, 양변기 그 필밸브라고 하나? 여기 이게 그거, 예.
잠깐만.
아, 예. 그리고 양변기용 그 저기 뭐냐, 여기 연결하는 거.
아, 100짜리 하면 되죠.
네, 일반적인 거, 예, 일반적인 요거랑 연결할 수 있는 거면. 네, 수고하세요. 아마 요 중간에 어딘가가 좀 문제가 있어서 충분히 물이 안 나오고 있었나 보네요.
네,
잔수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오전 일이 끝나고 배가 고파서 아직 점심을 못 먹었거든요. 1시가 넘었는데 밥을 먹고 오후 일을 가고자 합니다. 오후 일은 저희 하수구의 제왕 아파트 싱크대 이벤트 관련해서 온 문의거든요. 오후에도 일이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